기업의 목적은 이윤이 아니라 사람. 애터미가 선택한다. 생명 존중.
CEO스코어가 남긴 숫자 한 줄. 유통업계 평균과 다른 길 위에 매출 대비 기부 2.25%, 평균은 0.08. 격차는 분명해. 말로만 큰 게 아니라 기준부터 달랐던 기업. 2009년 5억 원의 시작, 커질수록 멈추지 않았고 2025년 누적 1,400억 원. 성장만큼 나분도 커졌어. 기부는 이벤트가 아니라 철학이 만든 습관. 숫자 뒤에 사람이 있고 사람 뒤에 삶이 남아. 애터미 생명 존중, 한 번의 선물이 아닌 길. 오늘의 도움으로 내일의 자립을 세우는 일. 돈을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는 이름 애터미. 생명 존중 결실로 증명한 믿음.
2019년 사랑의 열매의 100억, 중견기업 단일 기부 최대의 약속. 그 약속이 자라 생소맘 프로젝트. 그리고 마침내 문이 열렸지. 경기도 안산 전국 최초 원스톱 통합지원센터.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영유아 돌봄센터, 교육장, 체력 단련실, 살아가는 힘을 다시 세우는 공간. 세 가지 프로그램이 뛰기 시작해. 라이프 코칭, 개별 맞춤 지원, life financing, 신체 심리 경제 자립, life sharing, 자조 모임, 공동체의 숨. 그리고 더해진 마음 하나. 도경이 부회장 사제 3억 원, 민관 협력의 모범이 되어
무너진 하루를 다시 일으켜 지켜주는 건 한 번의 손길이 아니라 계속 걸을 수 있는 바닥.
도와줄게가 아니라
네가 서게 할게. 애터미 생명 존중, 한 번의 선물이 아닌 길. 오늘의 도움으로 내일의 자립을 세우는 일. 돈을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는 이름 애터미. 생명 존중 결실로 증명한 믿음.
지파운데이션과 함께 외친 한마디, 내 몸을 소중히, 네 몸을 소중히. 누적 120만 장 이상의 생리대, 그건 숫자가 아니라 존엄의 온기.
국내를 넘어 캄보디아, 르완다까지 위생이 부족해 꿈이 멈추지 않도록 건강권을 지키고 교육권도 함께 지켜.
그리고 또 다른 미래의 문, 인도네시아 JIU 대학 학생은 늘고 기숙사는 부족했을 때 애터미가 제2기숙사 건립 10억 원, 2026년 7월 완공 예정. 꿈이 머물 자리를 세워서 컴패션 출신 학생들에겐 대학을 포기하지 않도록 40만 달러 장학금, 등록금부터 숙식까지 4년의 길을 책임져. 가능성은 돈 때문에 멈추지 않는다, 그 말이 제도 되었지.
위에서만 하는 일이 아니었어. 리더들이 스스로 만든 이름 SOS 나부에. 2016 이후 누적 39억 1천만 원, 현장으로 먼저 달려간 사람들. 긴급구호 757건, 장학금 1079건, 총 2626건의 손길.
재난의 순간에도 멈추지 않아. 경북 산불 피해 2억 5천만 원, 필요한 곳을 먼저 찾는 문화.
이건 일회성 기부가 아니야. 이건 일회성 기부가 아니야. 인프를 만들고 자립을 남기는 방식. 한부모 가족의 내일, 여성의 건강권, 청년 교육의 길까지 있는 철학. 애터미 생명 존중, 말이 아니라 구조로 증명. 돈을 넘어서 사람으로 세상을 바꾸는 기업. 애터미 생명 존중, 노래가 끝나도 남는 내용.
기업의 목적은 이윤이 아니라 사람. 애터미가 보여준 생명 존중의 결실.